안녕하세요. 삼천당제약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삼천당제약은 1943년 설립된 의약품 제조 판매회사입니다. 1986년에 현재 윤대인 회장이 인수했습니다. 삼천당제약은 안과용 제품이 60.7% 비중으로 가장 높고요. 순환기, 소화기, 호흡기 질환 치료제 등을 제조 판매합니다. 주요 제품은 처방 전문 의약품이고요. 수출 비중은 12.2%로 전통적인 내수 제약회사입니다. 삼천당제약은 성장 기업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바이오시밀러와 제네릭 의약품 시장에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안과 질환 치료제인 아일리아의 바이오시밀러 제품 개발을 완료했고, 캐나다, 유럽, 일본 등에서 독점 계약을 체결하고 25년 6월부터 첫 수출도 했습니다. 또한 S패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경구용 위고비 개발과 일본, 캐나다, 미국, 중동 등 글로벌 독점 계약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황반 변성 치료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독점 판매 계약 내용이고요. 2019년에 일본, 2023년에 캐나다, 그 다음에 23년에 유럽 5개국, 그리고 24년에 유럽 9개국, 그리고 24년에 미국 및 남미, 라틴, 그 다음에 25년에 동유럽 8개국, 이렇게 이거와 관련된 독점 공급 및 판매 계약을 체결해 왔고요. 2025년, 그러니까 이번 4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왔죠. 4분기에 캐나다 등 실적이 나올지 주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는 50만 원이고요. 시가총액은 11조 7천억 원입니다. 최근 1년간 주가입니다. 25년 5월에 12만 7천원 600원에서 26년 2월에 58만 8,500원까지 올랐습니다. 26년 올해 들어와서만 주가가 이미 2배 이상 올랐고요. 1월 22일 날 일본 다이이치 산쿄 협력과 관련해서 일본에서 경구용 위고비 개발과 판매 계약을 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주가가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또 최근 10년간 주가입니다. 2013년 11월에 3,725원이었고요. 2026년 2월에 58만 8,500원이니까 현재가 기준으로는 최저가에서 보면 134배 오른 거고요. 2019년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일본 독점 판매 계약이 처음 있었고요. 2024년에는 경구용 위고비 개발 소식이 주가 모멘텀으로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때 24년 3월에 경구용 개발 소식과 함께 주가가 10만 원을 넘어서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주가에 비해서 매출은 부진합니다. 2013년 이후에 10년간 한 1,000억대에서 2024년 이후에 2,000억대로 올라섰고요. 뒤에 나올 한국투자증권 자료에서 보면 2027년에는 매출이 5천억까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굉장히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2024년까지 성장이 전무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2025년 4분기 실적이 아직 안 나왔지만 한 2, 3억, 2, 30억대 예상이 됩니다. 영업이익 향후 추정치가 현재 주가에 반영된 것으로 보이고요. 한국투자증권 자료 기준으로는 2026년에 500억, 2027년에 2,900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대한 만큼 실적이 나온다면 주가가 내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투자증권 최근 자료입니다. 기업 분석 자료는 아니고요. 삼천당 IR 자료에 근거해서 기업 메모인 것 같습니다. 앞에선 많은 얘기를 했기 때문에 빼고 향후 높은 실적 모멘텀을 기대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가가 정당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한 당사에 대한 신뢰 회복을 위해서 세 가지 이슈를 제시했고요. 경구용 위고비의 국가별 계약 성과가 나와야 되고요. 경구용 인슐린 유럽 임상 제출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4분기 실적에서 앞에서 얘기했던 캐나다와 관련한 이익 성과가 나와야 할 듯 합니다. 그래서 당장은 4분기 실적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가 수준 점검해 보겠습니다. 3분기 재무상태표 기준으로는 부채 비율은 49%, PBR은 33배입니다. 굉장히 고PBR 종목이고요. 3분기 손익계산서 기준으로는 매출은 580억, 영업이익은 34억입니다. 3분기부터 바이오시밀러 실적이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전보다 상당히 잘 나왔죠? 2026년 영업이익은 563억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앞에서 얘기한 한국투자증권 자료를 기반으로 했습니다. 당기 순이익도 만약 변화가 없이 563억이 나온다면 PER은 208배가 됩니다. 500억대가 나와도 PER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고요. 2027년 앞에서 얘기했던 가장 낙관적인 추정치인 2,900억까지 영업이익이 나오고 순이익이 그대로 2,900억이 나온다면 PER은 40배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낙관적인 추정치에서도 PER은 40배, 그냥 고PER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수급 동향입니다. 최근 1년간 외국인은 8만 7천 주 순매도했고요. 기관은 71만 주 순매수했습니다. 최근 3개월간은 외국인이 59만 주, 기관이 88만 주 순매수하면서 최근 단기간에는 기관과 외국인이 동시 순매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배당은 의미가 없고요. 최대 주주는 주식회사 소아 30.7%, 그 소아의 최대 주주는 윤대인 56.52%입니다. 윤대인 회장의 딸이 윤은아로 보이고요. 전 인석은 사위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증여자가 있는 거 봐서는 이번, 그러니까 작년 3분기죠. 25년 3분기에 딸과 사위한테 주식을 증여한 것으로 보이고요. 대신 최대 주주인 소아 지분은 여전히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사위 전인석 씨는 보니까 74년생이고요. 삼천당제약의 현재 대표이사입니다. 그래서 사위가 회사 대표이사직을 맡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정리하면 삼천당제약은 분기 매출 500억, 영업이익은 20억대의 제약회사입니다. 안약 관련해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글로벌 판매 계약 확대와 제품 승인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네릭에서도 에스패스 경구용 위고비 개발로 27년 이후에 실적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글로벌 국가별 파트너 계약 중에 있고요. 이러한 낙관적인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2027년 영업이익이 2,900억까지 나온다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주가가 이미 상당 부분 반영하고 있어 보이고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물론 모멘텀이 있다면 주가가 밑으로 꺾이지는 않겠지만 주가 수준도 상당히 선 반영돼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